얼마 전 했던 드라마 눈이 부시게는 나를 행복하게 했다. 무엇보다 어릴 때 만졌던 엄마의 가슴처럼 푸근해서 좋았다. 뻑하면 죽이고 속이는 전쟁터가 아니어서 안심하고 보았다. 풋풋한 한지민이 시계를 돌려 김혜자가 되는 설정은 억지스럽기까지 했다. 그럼에도 이 드라마를 기다리며 본 것은 개성 넘치는 배우들의 탄탄한 연기력뿐 아니라 끝으로 가면서도 놓치지 않는 긴장감은 작가의 구성력 덕분이라 생각한다. 도무지 알 수 없는 몽롱한 현실이 알츠하이머란 결말 앞에서 순식간에 사라지다니 이 얼마나 기막힌 반전인가. 이제 우리나라도 노령화 사회가 되었다. 치매에 걸릴 확률이 갈수록 높아질 거란 예측은 가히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넘어설 지경이다. 그런데 여기서 나는 생뚱맞은 생각을 했다. 치매가 정말 나쁘기만 한 걸까? 나이가 들면 돋보기를 쓰는 것처럼 이 또한 자연현상은 아닐까 싶다. 젊을 땐 가까운 나무가 잘 보이고 늙어선 멀리 있는 숲이 잘 보인다. 이렇듯 나이 드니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않는 여유도 생기지 않던가. 이렇게 관점을 바꿔보니 치매란 기억의 잡단 창고와 생각의 퓨즈를 끊어 부정적인 감정으로 소모되는 에너지를 차단하려는 생명 현상일 수 있겠다 싶지 뭔가. 어떤 병증도 씨앗 없이 커졌을 리 없다. 눈송이 하나도 제자리를 찾아 눕는다는데 치매라고 누울 자리 보고 다리 뻗지 않을까. 그러니 괜시리 떨지만 말고 함부로 다리 뻗지 않게 멍석을 미리 깔면 어떨까 싶다. 나는 인간을 신묘한 우주 컴퓨터라 생각한다. 보고 듣고 겪은 모든 정보가 입력되고 다져지고 출력된다. 처음 도스 컴퓨터를 떠올려보라. 참 느렸지만 그땐 그러려니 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 컴퓨터의 용량도 어마무시하게 커졌고 속도도 초특급 엘티이로 빨라졌지만 폐기 처분되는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 있다. 업그레이드 시키지 않으면 바로 우물안 개구리가 된다. 갈수록 넘쳐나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온갖 바이러스의 무차별적 공격은 육이오 전쟁도 울고 갈 판이다. 수많은 백신 프로그램을 제때 깔지 않으면 컴퓨터는 아무짝에도 소용없는 사고뭉치가 되기 십상이다.
인간의 뇌도 마찬가지 아닐까. 수시로 번아웃되지 않도록 리셋을 해줘야 한다. 서랍 정리가 되지 않은 채 쌓인 정보는 정신을 혼란스럽게 한다. 이미 쓰레기가 되어버린 낡은 지식은 연기 나지 않도록 잘 태워버려야 한다. 근데 어떻게 태우지? 언젠가 멍 때리기 대회를 하는 사람들을 흥미롭게 본 적이 있다. 주로 젊은 친구들인데 생각 정지 훈련을 하다니 놀라웠다. 뇌도 잡념이 많아지면 정전기가 발생한다. 그게 바로 번뇌 망상 아닌가. 이때 잠시 세상 만사 다 잊고 내 이름조차 잊는 내면으로 들어가는 거다. 그러고 고요히 있다 보면 거기 정신의 쉼터가 그늘을 드리운다. 가끔 컴퓨터에 에러가 나면 코드를 뽑지 않던가. 사람도 이와 똑같다. 완전한 밤으로 돌아가 충전을 해야 낮을 제대로 살 수 있다. 또한 과민함과 무감각은 똑같이 뇌를 빨리 늙게 만든다. 외부의 자극에 일희일비하는 반응성도 문제지만 소귀의 경읽기처럼 함몰된 채 지루한 무한반복도 문제다. 늘 과거와 미래로 내달리는 생각을 멈추고 지금 이 순간을 사는 연금술이 절실해졌다. 치매란 수많은 타자들과의 관계 속에서 보이지 않는 머리싸움으로 인해 진정한 나를 잃어버린 사람들의 미아 보호소는 아닐까. 이곳에 가지 않으려면 주의를 빼앗기는 욕망의 안테나를 조심할 일이다. 그러니 남의 눈치 보지 말고 내 가슴이 시키는 걸 하며 즐기고 살자. 완벽이란 삶에는 없는 단어다. 인간의 좁아터진 머릿속에만 있을 뿐이다. 자연은 어디나 여백이 있어 생기를 얻는다. 논리란 완벽주의에 삶을 꿰맞추려 할수록 삶의 휴즈는 빨리 끊어질지 모른다. 이대로 괜찮다. 부족한 건 어딘가 넘치는 게 있다는 증거일 뿐 좋은 거다. 그러니 쓸데없는 장신구로 존재를 훼손시키지 말자. 사람꽃 향기나게 흔들려도 좋다. 일곱 색깔 무지개를 다 합쳐 순백의 빛이 되듯 희노애락 애호욕을 다 모아 모아 눈부신 어른아이가 되어보자. 한지민이 아니어도 김혜자가 아니어도 나는 나로서 하나뿐인 인생 배우니까.